북아프리카 리비아가 쓰나미처럼 밀려들어온 홍수로 대재앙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이른 시간 리비아 동부 해안도시인 데르나 상류에 있는 두 개의 댐이 폭풍우 ‘대니얼’로 인한 압력으로 무너지면서 주민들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갔습니다. 이후 각종 잔해들과 신원 확인도 못한 채 가족을 잃은 주민들의 눈물과 통곡만이 남겨졌습니다. 대홍수 사망자는 기존에 발표된 일만 천삼백 명을 넘어 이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범람하는 홍수의 바다로 떠밀려가는 등 여전히 일만여 명이 실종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인구 십이만 명가량인 데르나에서 약 육분의 일이 목숨을 잃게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홍수 재앙이 닥친 도시와 강, 해안 곳곳은 시신이 널브러져 있는 데다 일주일이 지난 지금도 시신들이 바다로 계속 떠밀려오고 있는 처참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씨엔엔과 비비씨 등 외신 보도에 따르면 홍수는 지나갔지만 사체가 부패하는 냄새가 거리에 진동하고 해변으로 밀려온 사체를 외국 구조팀들이 발견 매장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홍수가 닥친 당시 형제자매의 집에 찾아갔을 때 집이 통째로 떠내려간 것을 목격한 뒤 그 이후로 생존 소식을 듣지 못했다는 모하메드 미프타는 사고 당시 이웃들이 손전등을 흔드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러나 불은 이내 꺼졌고 모두 물속으로 사라졌다. 가족과 이웃을 잃는 게 가장 고통스럽다며 극심한 슬픔을 표현했습니다. 데르나의 한 생존자도 홍수가 휩쓴 이 거리는 제 인생의 전부였다며 모든 게 사라졌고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다고 비비씨에 전했습니다. 현재 데르나에서는 천 구가 넘는 시신이 집단 매장되거나 화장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시신이 진흙투성이의 거리에서 부패하고 있어 전염병과 이 차 피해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 속에서입니다. 잔해로 가득 찬 병원 속 의료진들이 생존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힘을 기울이고 있지만 턱없이 부족한 인력과 물자로 의료체계는 제대로 가동되지 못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복잡한 현지 상황으로 급파된 구조대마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는 일도 생겼습니다. 리비아 당국은 열아홉 명의 구조대원들을 태운 차량이 벵가지에서 수해 현장인 데르나로 가던 중 리비아 일가족이 탄 차량과 충돌하면서 네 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번 리비아 재앙은 총체적 난국이자 예견된 인재라는 말이 나옵니다. 무너진 댐에 균열이 생겼다는 사실은 이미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알려져 있었고 전문가들도 사태가 터지기 전부터 데르나 지역 댐이 무너질 수 있어 보수 작업을 진행해야 한다고 경고했기 때문입니다. 그중 리비아 오마르 알 무크타르 대학교의 수문학자는 지난해 논문을 통해 계절에 따라 강바닥의 반복적인 범람이 데르나의 위협이 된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는 대규모 홍수가 발생하면 그 결과는 도시 거주민들에게 재앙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외신은 오랜 내분과 부패, 외세 간섭으로 몸살을 앓는 리비아에서 도로나 공공서비스에 대한 투자가 줄었고 민간 건물에 대한 규제 또한 거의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리비아는 지난 이천십일 년 아랍의 봄 혁명 여파로 무아마르 카다피 정권이 무너진 뒤 정치적으로 동서로 분열돼 있으며 동부를 장악한 리비아 국민군과 서부의 통합정부가 대립하는 무정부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재앙이 이어지는 가운데 대한민국은 리비아에 이백만 달러, 약 이십칠억 원 규모의 인도적 지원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유엔은 리비아 홍수 이재민 구호에 일차적으로 칠천백만 달러, 약 구백사십오억 원이 필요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구촌 구호의 손길이 절실한 시점입니다.